십 분씩이잖아.
아, 맞네, 맞네. 십삼 분 시켰지?
오, 똑똑한데요.
팔, 구. 잠깐만, 총 구 쿼터.
알맹이냐?
칠, 구, 삼, 구, 이십칠.
알맹이네.
아, 동영아, 나 아까 받은 거 못 먹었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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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왜 어디 갔어?
저기, 저기.
아니, 그, 너 어디?
아, 사람한테는 안 주는데. 아, 세통이한테 줬네. 아.
근데 우리 다음 경기 해도 되잖아.
아, 해도 돼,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에?
비 안 오는데?
더 차고 가죠. 열두 시까지. 비 올 때까지 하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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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아홉 쿼터 하고 가자.
열아홉 쿼터?
어, 비 온다.
비 와?
비 오면 가자.
어. 아니, 근데 온다고는 했어. 저녁부터 비 온다 하더라.
목소리가 나오네. 패스 한 번에.
갈까요, 이제?
안녕.
오, 슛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진짜 만보고 탈락인 거 아니었다.
야, 정민아, 크게 웃지 마라.
너무 아기, 아기가 없었어, 이건 진짜.
You okay?
예정님 축구 한 번 하면 진짜 많이 아프겠다.
You okay, my bro? What? Okay, my bro?
아, 아버지 살살 하셔요.
예. 요새 영어 듣기 개빡치게 하고 있어.
오!
어, 나이스. 아, 형석이 나이스.
나, 나 진짜. 그, 나 유진형이랑
박수가 나온다.
나 사월 달에. 아, 재현이 형 서 있었으면.
나는 성일이가 괴롭혀. 성일이가 나 못 살게 굴어.
형 저 업보예요. 옛날에 애들 괴롭혔던 거 다 돌아오는 거잖아요.
어이, 성일이가 나 괴롭혀.
돌아오는 거잖아요, 애들.
아,
아, 옛날에 당하던 형, 신범이 저런 심정이었을 텐데.
아 이거 빨리 줄이야.
육 분 되면 제가 찍을게요.
아, 아니야. 내가 할게. 괜찮아. 쉬어, 쉬어, 쉬어. <clears throat>
어, 추운데 이제?
너 축구 안 좋나 본데.
할게요.
동훈이 미국 갔다 와서 양한데.
아. 코너, 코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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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음. 우리, 우리 심, 심판 누가 보고 있나?
네, 성민이.
어? 아, 성민이 보고 있어? 아. 음.
간다 간다 간다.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아니 빨리 줘.
어이, good!
또 나갔어. 공 좀 주세요.
공점, 공점!
공이 아까 나갔던 거기.
각, 안 갖고 온 것 같아.
자리 잡자.
나가면 킵교 할게요. 킵교. <laughs> 일부러 아니야? <laughs> 킵교 킵교. 플레이.
십 분이면 이제 곧 끝나긴 합니다.
응? 아니야, 십삼 분 그대로 해.
십삼 분이에요?
아까 세레모니 한다고 시간 끌어서 그런 거 아니야?
우와.
자리 자리 나머지 자리. Good, 경민 자리 좋다.
Good good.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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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오.
반대 봐야 돼, 반대. 동훈이 몸도 봐야 돼.
야, 우리 가운데만 봐줘, 봐줘 나와줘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왼쪽, 왼쪽.
됐어, 나이스.
야, 올라가줘.
같이 올라가, 같이. 아, 미안.
까비.
말이 쉽지.
수고 수고.
재현이 형이 잡아.
수고 수고. 오, 좋아. 와우, 코너. 오이, good 슛.
와, 섹시하다, 섹시해. 와. 아니, 정확하게 갔어.
니키 니키. 잠깐만.
와,
아니 저 아니 진짜 진짜 잘하네 진짜.
진짜.
와.
와, 예쁘다, 예뻐.
음.
자!
와, 영석이는 진짜로 원톱으로 넣고 싶다, 야.
오이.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못 가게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끝까지 잡아야 돼.
플레이, 플레이. 어이, good good. 아이고, 패스, 패스 확실하게.
빨간 볼.
오.
뭐? <laughs> 막았어! 막았어!
와, 됐다. 이거 못 넣으면 그냥 끝이다. 와.
Wow.
못 넣어줘. 와! 와! 와!
와, 진짜.
와!
좋았다.
아니 혼자 다 해.
와, 진짜 뭐?
야, 영석아 뭐야 이거?
와!
끝내자. 우리 집 뛰자. 이제 십삼 분 지났으니까.
아니 메이플 멋있어지나 봐.
어, 아니야, 뭐야 저거?
형 메이플 한줄 알았어.
은수, 은수, 은수 괜찮아? 은수 아픈 것 같은데.
이십 년짜리
이십 년 메이플 한다고? 저것도 찐이네.
오케이, red ball. 오이. 오이, good. 아, nice. Red ball. 음. 어이, good. 어이.
아, 까비! 까비!
잘한다 잘한다 해주니까 아주 그냥.
오늘 잘했잖아요.
아니 혼자 볼타 모드야.
아! 아! 나도 안 돼! 어, 살려, 살려!
살렸어, 살렸어. 플레이, 플레이. In play, in play. In, in. Nice. Good, good. 아니야, in이야. In. In play.
아니 나갔다니까.
인, 인!
난 in, 난, 난 in으로 봤어.
인!
난 in으로 봤어.
그럼 저기 나를 세워주던가요!
<laughs> 에, in이라 했어요. 플레이.
네, 그러니까. 이제 난 나가면 욕심 안 내야지. 상대 끌어야겠다.
오케이, 레드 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어, 나이스.
아니, 마리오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축구 시간 너무 빨리 간다.
그니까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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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갔네.
그러니까요.
얼마 얼마 차지도 않은 것 같은데.
나만 하고 싶다.
<laughs>
오, 이경민!
니가 니 그거 내
멸망전 유도하면 안 됩니까? <laughs> 아, 지난번에 한상준 아파가지고 손가락이 연약해가지고.
괜찮아. 어, 살았어요. 인 인플 인플. 오케이, 옐로우. 막공 막공.
맞고! 나가면 바로 아웃이다. 안돼, 나가면 아웃이다.
와 하고 밀었어.
어, 안돼.
간다, 간다.
와!
볼타 모드, 볼타 모드. 간다, 볼타.
오!
오케이, 아웃.